안녕하세요. 사양을 알면 자전거가 보인다. 바이더바이크입니다. 어떤 환경에서도 놀라운 퍼포먼스를 보여주는 전동 엠티비 캐논데일 Moterra Neo 카본투를 소개합니다. Moterra Neo 프레임은 front triangle과 스마트폼 씨원 alloy로 swing arm이 결합되어 경량성과 강성을 동시에 확보하였습니다. 백오십 밀리미터 travel의 서스펜션 시스템은 라이더의 무게 중심에 따라 다르게 반응하며 포크와 rear shock의 조합은 trail riding에서 완벽한 리바운드 밸런스를 보여줍니다. 보쉬 퍼포먼스 라인 씨엑스 전동 시스템은 이백오십 와트 출력과 팔십오 뉴턴 토크를 자랑하며 칠백오십 와트시 대용량 power tube 배터리와 직관적인 키옥스 삼백 디스플레이를 갖췄습니다. 시마노 엑스티와 에스엘엑스 십이 단 변속 시스템은 부드러운 변속과 즉각적인 변속이 가능합니다. 시마노 엠티오이오 사 피스톤 유압식 디스크 브레이크는 downhill에서도 흔들림 없는 제동력을 제공하며 이십구 인치 더블유티비 에스티아이 삼십 림과 맥시스 미니언 디에이치에프 레콘 타이어 세팅으로 접지력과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라이더 중심의 세밀한 세팅이 특징인 모델입니다. Moterra Neo 카본 투이 궁금한 점은 청주 바이더바이크로 방문 또는 문의주세요.